자, 지금 오늘 SKC 좀 올랐죠? 많이 오른 것 같은데 최근 유리기판 관련주들 그 주가 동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습니까?
네, 오늘.
뭐 아마 다들 눈치채셨겠습니다만은 뭐 오월 이후에는 큰 변동이 없이 그냥 오히려 좀 급락만 좀 나오지 않았나라고 좀 그러니까
그치? 조용해. 우- 우리 저 떡상 선생님이 유리기판주 얘기 안 한 지가 꽤 됐어.
저는 이제 추세 딱 꺾인다 싶으면 그때부터 얘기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참 조심스럽죠. 그러니까 왜냐면은 이제 꿈의 소재라고 이제 얘기가 나오는데 이 꿈의 소재라는 단어가 뭐 작년에도 이슈가 있었던 게 있죠. 바로 초전도체. 그러니까 상온 초전도체 같은 느낌 아니냐 뭐 이런 말씀하신 분도 계신데 다행스럽게도 일단 유리기판은 뭐 지금 소재 개발 자체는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양산 시점을 조율하는 게 굉장히 핵심이다.
음, 음,
이렇게 좀 말씀드릴 것 같고요. 이제 문제는 이제 여기서 이제 차익 매물이 좀 출회를 했던 것도 사실은 그러니까 유리기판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전력 소모에 대한 부분들을 좀 이제 완화를 시킬 거다. 이 기대감도 같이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 테마성으로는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오월 달 이후에 좀 이렇게 조정을 많이 받았던 원인은 또 뭐냐면은 어 아마 구리 가격 아마 생각나실 겁니다. 오월 십육일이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톤당 만 팔백 달러까지 올라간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이후에 이제 구리 가격이 좀 후퇴를 하면서 에이 그래도 좀 이제 주변 증시들이 다 조정을 받으니까 다시 반도체는 메인 종목이었던 뭐 한미반도체 이쪽으로 가자 이렇게 좀 얘기가
음,
음,
바뀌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나마 지금 주가를 좀 견고하게 버티고 있는 기업이라고 한다면은 뭐 아무래도 아까 말씀하셨던 뭐 SKC, 어, 이런 기업들이 조금 견고하게 좀 나타나지 않았나라고 보고 있는데 그래도 일단 조정폭은 상당하죠. 고점 대비했을 때는 조정폭이 좀 상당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좀 가슴 졸이는 상황이지 않을까 정도로 좀 요약을 드릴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현상이 뭐 우리나라 증시에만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제 일본의 피씨비 일 위 기업, 그러니까 전 세계 피씨비에서는 뭐 일 위 기업인 일본의 이비덴, 이비덴도 사실은 작년 시월에 이 유리기판을 본격적으로 하겠다라고 해서 알앤디 자금 투자하고 이런 게 보도가 됐습니다. 근데 정작 주가는 이제 구월에 조금 조정받다가 시월에 반짝 상승하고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음,
음.
이런 부분을 좀 보신다면은 이제 유리기판이라는 게 이제 우리가 양산 시점을 좀 고려해 보면은 이천이십육 년이니까 뭐 아직 한 이, 삼 년 남았네 이렇게 하다 보니 또 테마성으로 좀 매물이 좀 나오지 않았나라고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SKC는 양산이 삼 분기 아닌가요?
음,
일단 발표는 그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제 정작 조심스러운 거는 뭐냐면은 이제 뭐 사실 이제 양산 시점을 이제 삼 분기로 지금 접근을 하고 있죠. 그리고 양산이 된다 하더라도 문제는 여기에 대해서 지금 상용성을 그럼 이걸 이제 누가 이제 인증을 해줄 거냐. 그러니까
음,
음.
사실 이 문제는 어떻게 보면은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만들고 있습니다랑 똑같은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만들었는데 이걸 안 써주면은 문제가 커지다 보니까
음, 음.
결국은 상업성이 있어야 되는 거니까.
그렇죠.
네. 근데 상업성 없는데 얘네들이 양산을 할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가 유리기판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뭐 우리가 전혀 처음 보는 소재는 아니지 않습니까?
음.
우리가 그렇죠.
십 년 된 기술이라더라고요.
이게 왜냐하면 우리가 당장 디스플레이 부분에서는 이미 유리기판을 먼저 쓰고 있었고, 이 유리기판이 이제 flexible로 바뀌니까 <laughs> 다시 이제 유기 패널로 바뀐 건데, 이 부분을 본다라면 오히려 반도체랑 디스플레이 좀 거꾸로 가고 있죠.
네, 네. 네. 음.
근데 어, 오히려 우리가 지금 유리기판 쪽을 보는 것도 결국은 이제 절연성을 추구할 것이냐, 아니면 우리가 이제 상대적인 안전성, 그러니까 내구성을 볼 것이냐, 여기 차이에서 누가 먼저 썼느냐를 본다면은 반도체는 이제 유기 이쪽을 좀 먼저 쓰지 않았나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자, 어, 지금 유리기판, 뭐 지금 그 반도체 업계에서는 그 이 유리기판이 뭐 최고의 대안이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그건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이게 이제 뭐 아마 아시겠습니다만은 왜 갑자기 유리기판이 뜬금없이 나왔느냐, 이 부분들은 일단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존에 쓰던 거는 실리콘 소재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일단 플라스틱의 일종으로 보신다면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썩는데 한 오백 년 걸립니다. 그죠? 그러니까 <laughs> 자, 썩는데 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오백 년 걸린다 치면 유리는 얼마나 걸릴까요? 한 최대 백만 년까지 걸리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뭐 중세시대 뭐 스테인 글라스 이런 걸 보면은 그러니까 견고하게 원형들이 다 남아있다 보니까 뭐 내구성 자체가 만약에 특별한 뭐 외부적 충격이 없다면은 뭐 유지는 크게 문제가 없다.
어.
특히나 뭐 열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단열 부분에서 특성이, 특성이 강하다. 이렇게 접근을 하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절연성 자체가 좀 부각이 더 됐던 거죠. 그러니까 그전에는 우리가 뭐 웨이퍼를 쓰든 아니면은 뭐 이렇게 기판을 쓰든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하다 보면은 결국은 절단하고 이렇게 하는 부분에서 좀 수율 문제도 많이 나왔었고, 그리고 일단 전기 자극이 주어지다 보니까 이 부분들이 훼손이 좀 많이 됐겠죠. 기판 훼손이 많이 되니까 이 부분들을 좀 바꾸다 보니 그래도 절연체였던 유리를 다시 주목하자가 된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뭐 아시겠습니다만 우리가 유리는 뭐 사실 우리가 쓰는데 뭐 유리창에 있는 유리도 뭐 겉보기는 고체지만 사실은 액체 상태지만 이게 이제 고착화가 굉장히 많이 돼 있으니까 오랫동안 이게 흘러내리지 않는 것뿐인 거지, 실제로는 이제 유리도 상온에서는 다 액체 상태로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좀 가공을 하는 데 있어서는 우리가 뭐 에폭시를 사용했던 것처럼 좀 가공 부분이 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했을 때 가격의 문제가 그동안 좀 부각이 많이 됐었던 거지만은 이 부분들은 이제 지금 SKC가 계속 이제 양산하겠다라는 것도 이 단가를 낮출 수 있는 방법을 좀 고안해내겠다라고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유리기판이 좀 부상을 한 거지만, 어, 저는 이게 결론적으로는 뭐 생성형 에이아이를 비롯해서 지금 에이치비엠 시장이 이제 같이 끌고 온 테마라고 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뭐 엘지전자가 지금 갑자기 주가 급등했던 원인도 뭐 뜬금없지만은 냉난방 공조 시스템 이 쉽게 말하면 에어컨 하나 때문에 주가가 급등했다 급락하는 현상들이 나왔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데이터 센터에 지금 발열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이 부분들을 잡아야, 열 효율을 잡아야지 이제 결국에는 뭐 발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접근된 거였습니까?
네네. 음.
이거랑 마찬가지로 결국은 이제 열소모 부분들에서 좀 안정성을 접근하다 보니까 SKC를 비롯해서 이런 기업들이 조금 더 주가가 좀 탄력이 좀 생기지 않았나라고 빨리 요약을 드릴 수 같습니다.
네. 자, 일단 뭐 양산이 올해서부터 된다. 이거는 이제 에스케이씨에서만 나왔던 얘기죠.
네네.
그래서 규모라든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아직은 다 베일에 가려져 있는 걸로. 어, 하여튼 그러나 기대감은 계속 있는 거죠. 그러니까 주가가 그래도 잘 버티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고점에서.
미국 정부에서 이제 보조금을 지원을 해줬다라는 것 자체가 어 이거 첨단 제조 기술에 대한 어떤 보조금이니까 기술을 약간 인정받은 거 아닌가라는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서 급등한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음, 음. 어떻게 봐요? 이, 이것만 에스케이씨만 이렇게 받았나요? 아니면, 어, 이 유리기판 관련주들 가운데서 보조금과 관련한 이슈 어떻게 정리를 해봐야 돼요?
사실상 뭐 국내 같은 경우는 에스케이씨만 좀 받았다라고 보시는 게 좀 맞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 게, 하, 일단 미국 내 공장을 이제 착공했으니까.
이유가 뭐예요? 받은 이유가? 아, 결국은 현지 투자네.
그러니까,
네, 현지 투자하면 보조금 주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 게, 그러니까 유리기판 쪽에 보조금을 다 준다 이게 아니라, 그러니까 결국은 미국 입장에서는 지금 뭐 오늘 뭐 아침에도 이렇게 트럼프 전 대통령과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이 지금 이제 뭐 토론을 했습니다만은, 어, 요점은 이거였습니다. 아, 둘 다 너무 그러니까 난타전만 하고 있지 별 내용이 별로 없더라. 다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다라고 됐는데, 두 사람이 모두 다 요구하는 게 딱 한 가지 있습니다. 뭐냐면 미국에서 반도체 산업을 다시 가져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도 최근에 한번 그런 얘기를 했죠. 대만이나 한국이 우리의 좋은 사업을 다 훔쳐갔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파운드리 산업을 바로 얘기한 건데, 그러면 결국은 이 유리기판 쪽도 결국에는 뭐다? 미국이 해먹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재 쪽으로 놓치면 안 된다라는 식으로 접근이 됐었고, SKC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의 조지아 공장에다가 이 부분들을 이제 증설하는 것까지 돼 있다 보니까 여기에 이제 세 지원이 된 거지, 어, 저희가 이 부분을 가지고 유리기판이기 때문에 소재 지원을 미국이 적극적으로 한국을 도와준다라는 개념은 절대 아니라는.
음, 음,
네.
결국은 또 공장을 지어야 된다, 거기다.
예, 첨단 뭐 제조 장비, 제조 공장을 건설하면 주는 거 있잖아요.
그렇죠. 네.
반도체에도 주고 뭐 한, 예, 그 보조금이니까.
보조금. 음. 근데 지금 대장주가 어딥니까? 엘지 이노텍, SKC. 많은 분들이 좀 채팅창 보니까 좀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
아마 의견은 좀 분분하시겠지만 뭐 지금 상황에서는 그래도 가장 빠르게 어, 접근을 하고 있는 에스케이씨가 그나마 대장 역할을 하고 있는 것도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조지아시 공장 양산을 이제 준비를 하고 이제 세공제를 받고 있고 뭐 이런 효과들이 나오다 보니까 좀 적용된 건데, 결론적으로 이 부분도 조금 단기적인 조정은 좀 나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바이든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공식 석상에서 이제 반도체 대표들을 대상으로 이제 화상회의를 했을 때 딱 들고 나온 게 하나 있었습니다. 뭐냐면은 웨이퍼 들고 와서 음. 자, 대표 여러분들, 이게 바로 웨이퍼라는 건데 이거 안 만들어 놓으면은 혼납니다라고 반협박을 했었죠. 그러니까 뭐 국내에 있던 많은 반도체 기업들도 가서 공장 더 늘리겠습니다, 라인 증설하겠습니다 했는데 실제로는 그 세공제 그 약속한 금액들 다 줬나요? 안 줬지 않습니까? 음. 오히려 미국 기업들에게 더 친화적으로 밀어주고 뭐 인텔 이런 기업들이 뭐 파운드리 한다니까 더 자금 밀어주고 이런 현상들이 나왔기 때문에 어 지금은 일단 에스케이씨가 좀 주목을 빨리 받았지만은 결국 미국의 속셈은 이걸 빌미로 아, 한국 기업도 좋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 기업을 양성하겠습니다. 한국 정부는 한국 정부대로 알앤디 키우십시오. 이런 빌미로 차츰차츰 세액공제 한도를 좀 줄여나갈 겁니다. 그러면 결국엔 또 이런 알짜 사업 뺏겼다라는 내용이 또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도에 언론 보도가 될 가능성도 있기
음.
음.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한다는 부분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이게 이 이차전지 그 공장들도 그렇고 반도체 공장도 그렇고 완성되는 이천이십육 년 이후 그때 가서 그, 그로부터 조금 더 지나서 이게 결국은 미국 자체에서 수요가 확 살아나줘야 되는데 그러한 수요가 충분히 이, 그러니까 하여튼 공급 과잉에 대한 이슈가 나오지 않겠냐에 대한 걱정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음. 음.
일단 공급 과잉을 말씀하셨는데 공급 과잉이 되려면은 일단 두 가지 요소가 다 함께 와야 됩니다. 어, 지금 디램 가격이 왜 갑자기 상승을 했을까요? 기존에도 레거시 반도체 다 만들고 있었는데 갑자기 왜 디램 가격이 상승하고 마이크론이 디램 가격 상승 덕분에 충분히 실적을 좀 견고하게 만들었다는 얘기가 나왔을까요?
음.
지금 모든 시장이 에이치비엠에 다 집중돼 있습니다. 그러면 생산 라인이 기존에 있던 디램 만들던 라인을 에이치비엠 쪽으로 집중하다 보니까 디램이 공급이 오히려 축소가 된 경우겠죠.
그렇죠.
음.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공급 부족 현상으로 디램이 상대적으로 가격이 올라갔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정상적이겠죠. 중국은 여전히 레거시 반도체 지금 어, 저렴한 인건비로 지금 승부를 계속 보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까지 좀 폭넓게 보신다면은 유리기판도 결국 비슷하다고 봅니다. 지금 뭐 피씨비 쪽을 대체를 하겠다, 앞으로 유리기판이 이 부분들을 더 확장을 할 것이다 얘기가 나오는데, 그러면 우리가 지금 촉발된 문제가 사실은 이 생성형 에이아이라는 빌미로 지금 이제 전력 소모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열 전도성에 대한 부분들을 지금 고민하면서 접근한 게 유리기판이라고 본다면은 이 부분들이 모든 반도체에 다 접목이 되느냐, 그러기까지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음. 음.
음.
가격 면에서 비효율적이라고 볼 겁니다. 그러면 레거시는 레거시대로 피씨비를 여전히 남겨놓겠죠.
음. 음.
유기 피씨비를 남겨놓기 때문에 그러면 오히려 이 부분들이 만약에 공급 과잉이 되려고 한다면은 그러면 이때쯤은 이미 에이치비엠 양산 체제가 완성이 돼 있어야 된다는 전제 조건이 있어야 됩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하여튼 지금 주가가 올라갈 때 거기에 베팅하시는 분들의 논리는 계속해서 에이아이 메가 트렌드 가운데서 최종 승자는 결국 이 열을 잡아야 되는 거고 전력 아껴야 되는 거니까 결국은 유리기판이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기는 해요.
음.
많아요.
네.
근데 어쨌든 약점이 현재로선 더 많죠. 어, 지금 이제까지 나와 있는 약점들은 어떤 겁니까?
일단 대표적인 게 일단 유리지 않습니까? 외부 충격이 굉장히 약하겠죠.
음,
그러니까 열에 강한 거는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열에 대해서 이제 일단 어, 칩 자체가 이제 뭐 훼손이 된다든가 이런 부분들은 좀 강할 수 있겠지만 실제로 충격 자체가 만약에 생긴다라고 하면은 문제가 커지겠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제 작년에 카카오 데이터 센터가 불이 나면서 먹통이 됐던 사건 아마 기억나실 겁니다.
음.
차라리 열이 난다면 좀 덜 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신데 그게 아닙니다.
음.
실제로 화재 나면 똑같이 다 훼손되는 건 마찬가지인데 상대적으로 이제 운용하는 가-, 운용하는 중에서 일단 절연이나 쇼크 부분들이 좀 덜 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 때문에 좀 주목이 된 거기 때문에
전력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절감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이죠.
아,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그 전, 이제 비절연체다, 그러니까 비절연체다 보니까 이제 결국에는 뭐 전도성 부분들을 이제 차단을 많이 하니까 통로를 정확하게 정해줬다라는 거기서, 거기서 사실은 끝난 겁니다.
음. 음. 중, 중간에 새는 게 없다 이 말이군요.
그렇죠. 예, 어디 이제 줄줄 새는 게 없이 그냥 이제 잘 잡아줬다 이것만 해도 끝이었는데, 문제는 이제 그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문제라면은 일단 가격 경쟁력 자체가 일단 빨리 회복이 돼야 되는데, 물론 지금에 있는 유기기판에 비하면은 경쟁력이 너무 비싸죠.
음. 음.
그러니까 이제 SKC 입장에서는 지금 주가는 당장의 영업 마진율을 생각하지 않고 일단 이 부분 시장을 선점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이게 뭐 삼성전자가 사실은 에이치비엠을 포기했는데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 우리는 끝까지 가져가겠다 한 바람에 지금 어, 어, 엔비디아로부터 지금 수주를 굉장히 많이 했고, 마이크론이 주가가 떨어져도 상대적으로 견고하게 버티고 있으니까 시장 경쟁 우위를 하고 있다, 이런 논리지 않습니까?
네네.
이게 아무래도 지금 SKC도 비슷한 논리로 지금 우리나라 주식이 지금 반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경쟁 대상을 보실 때는 뭐 대만에 있는 유니마이크론, 일본의 뭐 이비덴 이런 기업들하고도 같이 보신다라면은 어, SKC가 지금 투자는 공격적으로 하고 있는데 이 부분들에 대해서 나중에 후폭풍을 어떻게 맞을지 이게 좀 한편으로 좀 걱정이 되기는 합니다.
음. 음.
음. 아, 참 그래요. 그래서 이 기업하는 사람들이 어, 참 고민이 많을 거예요. 이게 전략적으로 그 이게 회사의 운명을 걸고 투자를 하고 기술 개발을 하고 막 이러는데 이게 근데 기업에서 그렇게 한다는 건 또 그만큼 나름대로 확신이 있으니까 하는 거긴 할 것 같아요.
음.
예.
일단 뭐 엔비디아부터 해서 이제 다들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결국 지금 시장은 다 모든 눈치는 다 엔비디아 눈치를 볼 수밖에
엔비디아.
음.
없다, 뭐 이렇게 요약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인텔서도 뭐 유리기판 우리 뭐 몇 년도부터 쓰겠다 뭐 이런 얘기하고 다.
그러니까 이거잖아. 지금 이게 결론을 팩트를 정확히 점검해 보면은 엔비디아가 그래 이런 유리기판 이런 것들을 필요로 해. 그거에 맞는 제품을 우리가 만들어서 납품해 보자 라는 목표로 지금 기술 개발을 하고 있는 과정.
음. 음.
이게 성공할지 안 할지는 아직 모르는 거잖아. 물론 할 때 자신 없는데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 기술은 이미 완성돼 있어요.
일단은
그러니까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완성돼 있어요.
네, 그렇죠.
양산을 하는데 가격 코스트를 얼마나 낮출 수 있느냐. 그 다음에 예, 그런 게 이제 관, 관, 관건이겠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 기술 개발 그런 것들이 다 기술 개발이지 뭐.
아, 뭐, 예, 그렇게 생각하면.
음, 참 어렵네요.
그러니까 뭐, 근데 뭐 이게 진짜 어떻게 생각하면 이게 무궁무진하게 이렇게 좀 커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 음,
그러니까 주가가 <laughs> 지금 앞에 전고점까지 이렇게 올라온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음. 근데 이 불확실한 거에 많이 오른 주식인데 이 불확실성을 감안하면서까지 투자할 만한 그런 메리트가 있을까에 대한 고민, 이 섹터에 대해서.
음, 음,
어, 일단은 저는 솔직히 유리기판 쪽에 대해서, 그러니까 시장이 지금 부흥하는 부분들이 조금 위험하다라고도 판단하고 있는 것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가격 경쟁력을 만약에 빨리 잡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결국은 시총이 큰 회사가 잡아먹겠죠.
음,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가장 이제 반도체 부분들에서 이제 굉장히 좋은 소재들을 많이 개발해내고 굉장히 발군의 실력을 보인 기업들이 많지만은, 제일 걱정되는 거는 지금 금리가 여전히 높고 지금 이 높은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이 기술력에 지금 자금을 엄청나게 붓고 있다는 겁니다.
음,
근데 문제는 여기에 대해서 유지가 안 된다라고 했을 때에 대한 발목이 굉장히 크게 나오기 때문에 어 이거는 뭐, 뭐 우리 뭐 게임으로 치면 뭐 스타크래프트와 똑같습니다. 앞마당 안 가고 내가 본진 자원으로만 무조건 승부수 보겠다는데 <laughs> 아, 논리는 좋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빨리 잡아서 초반에 잡지 못하면은 시간이 지날수록 누가 불리해질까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이 싸움에 대해서 자본력 싸움을 비빈다고 했을 때 어, 과연 이 미국 정부가 그러면 한국 기업이 곱게 이거를 가져가게 가만히 놔둘 것이냐도 고민해 본다면은 쉽지는 않은 줄다리기 싸움을 하지
음.
음.
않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래 이렇게 좀 확인되고 나서 하는 것도 아니면 진짜 뭐 트레이딩 관점으로 언제든 팔아 팔고 나온다라는 생각 아닌 다음에는 좀 뭐랄까 경계심은 좀 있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불확실성은 크잖아.
value적으로는 너무 비싸잖아요, 사실.
음,
그러니까 뭐 확실히 이거는 어떤 그 가능성에 대한 베팅을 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부분하고 에이아이 트렌드에 부합한다라는 부분 때문에 이제 떴다라는 거를 좀 인지를 하고 있어야죠. 그러니까 너무 고점에 사면 위험하니까 항상 손절가는 생각해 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지금 이런 어떤 지금 해결이 지금 가지고 있는 문제들 어떤 식으로 지금 해결이 돼갈 것이다라는 어떤 로드맵 혹은 그 긍정적인 전망 이런 것들은 있습니까? 그리고 어떤 그거를 확 터트릴 만한 트리거 이런 것들.
물론 이제 에스케이씨에서는 결국 이제 기술력으로 승부를 보겠다라는 식으로 이제 복보는 하고 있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이게 그러니까 좀 막연합니다. 아무리 봐도 그러니까 언론에서 보도되는 부분들이나 아니면은 실제로 기업들이 발표한 내용들이 뭐 삼성전기 같은 경우도 씨이에스 이공이사에서 우리도 이제 유리기판 양산 준비하겠다 이런 얘기 나왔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어, 양산 준비하겠습니다인데 근데 여기에 대해서 얼마의 마진율을 생각하고 어떻게 접근하는지는 분명히 오리무중일 거라고 저는 봅니다.
음,
그래서 어, 일단 지금 만약에 이 부분들이 해소가 되려고 한다면 트리거는 결국 한 가지입니다. 엔비디아가 누구 썼다더라. 이 얘기가 반드시 나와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누구의 기판을 썼다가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아마 한국 기업이 과연 될 수 있을까? 이 부분들이 좀 걱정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것만 해소가 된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뭐 삼성전기 이제 뭐 하냐 막 주주들이 난리치면서 이제 또 다시 삼성전기가 아 저희 이번에 어떻게 양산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 같은 모습이 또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음.
근데 지금 삼성전기도 가만히 있지는 않고 있는 게 이 독일의 어 예, 독일의 이제 유리기, 유리기판 마찬가지로 같이 지금 협력해서 지금 협력을 진행하겠다. 켐트로닉스랑 같이 이제 진행하겠다는 게 씨이에스 이공이사 끝나자마자 몇 달 되지도 않았는데 바로 사월 달에 이런 얘기를 공고를, 공시를 해버렸습니다.
음.
그 말은 일단 지금 뛰고 나서 생각해야 된다라는 입장에서는 어, 지금 다들 모든 기업들이 동, 공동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이 한번 뒤처져 보니까 아 이거 안 되겠다 하는 걸 지금 느끼는 것 같아요.
음.
에이치비엠에서 이제 한번 뒤처지니까.
그치, 여러 가지로 아니 그 여러 부서들을 통해서 뭐 연구를 하겠죠.
음.
근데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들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런 곳에 자금이 들어가긴 해야 돼. 왜냐면 실패할 가능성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도전하는 뭔가 기업 이것들이 있어야 성장이 되고 발전이 되고 하는 건데 투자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이러한 걸 이걸 에스케이, 예를 들어서 뭐 어떤 특별한 중견기업 이런 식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스타트업으로 보고, 스타트업으로 본다고 하면은 새로운 기술 가지고 사업하는, 그러면은 망할 수도 있고 돈을 날릴 수도 있고 아니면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고 음.
음. 이제 혁신이 그런 데서 일어나니까. 네. 음. 네. 어. 네.
이러저러한 것들을 감안하면서, 그러니까 리스크를 감안하면서 그런 마음으로 해야 되는데 그러진 않는 것 같아.
음.
지금 흘러가는 분위기 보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차라리 경기가 좀 괜찮고 금리 인하가 좀 돼 있는 상태라면은 많은 분들이 그래 지금 어차피 금리도 낮으니까 내 대출 받아서 내가 한번 투자해보자 이렇게 될 건데, 음. 지금 경기도 안 좋고 투자자분들도 사실 팬데믹 이후부터 지금 사 년째 지금 엄청 고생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아 그래 좋은 걸 투자하는 건 좋은데 그 날려먹을 돈을 왜 하필 내 돈 가지고 날려먹을 생각하냐 이렇게 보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음.
아무래도 지금 투자자분들도 지금 마음이 조급하죠. 그러다 보니까 좀 이렇게 대표님 말씀하신 것과 동일하게 지금 투자자분들도 좀 걱정을 많이 하신다라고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음. 하여튼 에스케이씨에서 그 에스케이씨만이 아니죠. 이 유리기판 그 지금 개발하고 있는 업체들은 이러한 기업들은 투명하게 여러 가지로 그 주주들에게 그 로드맵을 자꾸 제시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뭐 긍정적이든 아니면 뭐 있는 그대로 팩트를.
한 삼 분기나 한 사 분기쯤에 그 젠슨 황 형님께서 이제 어, 또 컨퍼런스 콜 딱 하면서 뭐 루빈인가요? 그 다음 이게 뭐죠?
네.
거기 유리기판 딱 달아갖고 뭐 새로운 거 짠 하고 나타날 수도 있잖아요. <laughs>
<laughs> 네, 하여튼 어, 하여튼 새로운 도전은 하여튼 뭐 응원을 해야죠. 네, 하여튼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근데 이 가운데서도 지금 그러면 어쨌든 가장 앞서 있는 건 에스케이씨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당장의 주가적인 면에서는 조금 발동이 좀 빨리 걸렸다고 보는데 조금 호흡을 길게 가져가시는 분이라면은 차라리 삼성전기를 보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아, 삼성전기.
그러니까 유리기판을 쓰는 것도 결국에는 이제 반도체 산업에서 우리가 뭐 적층을 하게 되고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을 하더라 해서 착안을 한 게 유리기판으로 지금 전환이 된 거기 때문에, 그러면 오히려 반도체 산업이 좀 정상 가동화 된다라고 하면은 이 소재까지 하는 게 만약에 삼성전기가 성공만 한다면은 오히려 valuation 부담은 훨씬 더 적고 기대할 가치는 훨씬 더 커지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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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지금 어 좀 안타까운 얘기지만 뭐 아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처럼 지금 이 유리기판도 어떻게 보면 약간 그런 느낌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음.
그래서 아마 삼성이 이번에는 그렇게 쉽게 실수를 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심지어 뭐 켐트로닉스랑 같이 또 손을 잡았는데 어, 한미반도체를 놓쳤던 게 삼성전자였죠.
음. 네네.
그래서 한미반도체 회장께서 눈에 흙이 들어가도 절대 너희한테는 티씨 본드 안 넘기겠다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이런 우스갯소리도 있는데, 이 부분들 아마 좀 어, 반성을 좀 삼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어, 여기저기서 많이 또 강의도 들어보시고 그리고 또 기법이라고 하는 것도 많이 또 체크해 보시고 어, 적용시켜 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좋으십니까? 이거는 저희 클래스만의 강점이 될 겁니다. 네, 어, 섹터 분석을 왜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섹터가 어, 어떤 섹터가 갔었을 때 이를 어떻게 초기에 접근하는지에 대한 여러 가지 방법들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에 따른 키포인트들을 알려드리고요. 김 대표는 이렇게 산업 분석한다. 그리고 또 거기서 종목을 찾는다 라고 하는 여러 가지 어, 기법들 그리고 그에 따른 효과들을 충분히 노리실 수 있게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관심 종목까지 같이 스터디를 하시면서 충분히 시장을 끌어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이브를 충분히 활용하겠습니다. 어, 거기서 나오는 질문들 그리고 또 매매하시다가 요건 요런 때 참 애매할 텐데 라고 하는 제가 겪었던 부분들 그대로 담고 또 문의가 들어오게 되면 충분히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저희 클래스만의 강점이 될 겁니다.